왜냐면 내일 월요일이잖아요.
아!
그러니까 오늘 다 풀고 가야 돼요?
네.
그러면 제가 선택사항을 줄게요. 한 곡만 무조건 해야 돼요. 이제 정말 아! <laughs> 오!
오! 오!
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이륙, 씨아이티티.
둘 다! 둘 다!
어떡해요?
둘 다!
감독님, 감독님 마이크를 켜주세요. 감독님 마이크를. 감독님, 감독님 나타나주세요.
감독님! 감독님! 감독님!
감독님.
감독님! 감독!
지금 이륙이랑 씨아이티티 둘 중에 하나를 저는 원하는데.